암천귀로 3부 혈세 그리고 도산검림 제5화. 암천 강호 3대 살수문의 살수들, 피의 모래 폭풍, 그리고 마동괴수의 다섯 절에. 성문은 흑림의 살수들과 한바탕 격전을 펼쳤다. 살수들은 역시 강력한 살인비기로 검림을 만들었고 수많은 살수와 성문의 격전에서 매우 뛰어난 절해가 전개되었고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격렬한 공수가 오갔다. 급기야 성문은 단전에서 막강한 내가 공부가 임독 양맥을 따라 진기가 강력하게 쇄도하였고 이는 마침내 그의 쌍수에서 강렬하게 터져나왔는데 터져나온 황금색 진기는 성문의 신형을 감싼 황금색 물결이 되었고 또한 마치 황룡처럼 성문의 신형을 중심으로 쾌속하게 회전하더니 강력한 기류가 되어 주변으로 비산하였다. 아, 이 황금색 광선은 강렬한 기세가 되어 폭발하였고 순식간에 30여 명의 살수들에게 쾌속하게 날아갔으니 과연 성문의 비기를 살수들은 막아낼 수 있는 것인지.
퍼퍼퍼퍼퍼퍼. 퍽!
한바탕 여름날의 소나기가 전장을 헤집고 스쳐 지나갔다. 이런 사신의 도래인가. 성문의 비기는 정말로 비정했으니 살수의 살기가 비산하여 정확하게 30명 가까이 되는 살수들의 방어에도 불구하고 교묘하게 단전을 파고들어 치밀하게 요격하였는데 흑림의 모든 살수는 성문의 이한수에 죄다 무기력하게 제압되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우두머리는 그의 비검을 성문에게 겨누며 말했다.
이런 샹! 넌 정말 암천의 초극 살수가 된 것인가? 아니면 우리를 속이는 것인가?
유성문은 그를 잠시 응시한 뒤 단 한 번의 일격으로 그의 비검을 가볍게 튕겨냈다.
그 답은 내가 아닌 너희가 알아서 찾게 될 것이다. 핑!
헉!
저격 비 화!
지금 이 땅 위에 이러한 저격비화를 펼칠 수 있는 자가 3대 살수문의 최극점의 살수 외에 또 있더란 말인가.
어느 틈에 성문의 우수 검지와 중지에 있었던 나뭇잎은 귀신같이 호련하고 전광석화의 빠르기로 날아가 정확하게 흑림의 우두머리 미간에 꽂아 넣었고 이 흑림의 수뇌는 썩은 집단이 무너지듯 힘없이 쓰러져 버렸다.
쿵!
사자 무언. 그는 흑림의 우두머리도 쓰러뜨리고 숲을 유유하게 떠나갔다. 흑림의 대원들은 모두 쓰러졌지만 그는 흑림의 수뇌를 제외하고 불필요하게 목숨을 빼앗지 않았다. 물론 이 흑림의 살수도 어쩔 수 없이 단전이 파괴되었기 때문에 살수계에서 은퇴하는 것은 당연하기에 잠시 후면 그들도 그들의 운명을 좇아 이 삼절도를 떠날 것이지만 삼절도의 중심 암천대전의 내부는 이미 혼란에 빠져 있었다. 유성문의 움직임은 삼절도의 중심부를 흔들었고 흑영과 정옥은 그의 충성을 의심하기 시작했다.
도주님, 특 23호의 행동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복종하는 듯 보이지만 그가 남긴 흔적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정옥은 그의 말을 듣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무슨 말이냐?
그의 행적을 감시하던 제 부하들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언제나 보고를 해왔으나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보고가 끊어진 것 같습니다. 도주.
그렇다면 그를 마지막으로 시험해 보겠다. 만약 그가 우리를 배신했다면 이 삼절도는 더 이상 그를 가만히 두지 않을 것이다.
유성문은 그들의 음모를 알고 있었지만 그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았다. 그의 목표는 너무도 명확했다. 그의 기억에 좋지 못했던 살인기 예술. 그는 직감적으로 그동안 그가 배웠던 살수의 기회와 암천의 명령이 정의롭지 못하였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삼절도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암천의 그림자를 완벽하게 제거하는 것이 역시 정도라는 사실을 직감적으로 깨닫고 있었던 것이다. 삼절도의 중심부, 유성문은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첫 번째 절대 살수 암종열사와 마주했다. 이 암종열사라는 자는 이곳 암천의 3대 살수 중 한 사람이었다.
암종혈사는 그의 별칭 그대로 피와 모래로 이루어진 살인 기회의 대가였다. 그는 암천에서 태어나고 자란 살수로 그의 무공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상대를 압도했다. 암종혈사가 천천히 걸어나오며 말했으니
특 23호, 넌 이제 더 이상 시험을 받을 필요가 없어. 이 싸움은 너의 최후가 될 것이니 말이다. 기분 나쁘게. 그동안 나와 같은 반열로 평가받은 녀석이니 그만한 대우는 해주지. 그러나 내 녀석이 내 혈사의 무공을 감당할 수 있을지 의문이구나.
유성문은 그의 차가운 말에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검은 옷깃을 고쳐매며 그의 내공을 천천히 운기했다.
말이 많군. 그대가 펼치는 무공과 같은 수준의 무공으로 보여줄 테니 이제 들어오시오.
건방진 놈.
암종혈사는 그동안 갈고 닦은 5가지의 살수 절기를 가지고 있었다. 그의 기술은 단순한 힘이 아니라 상대의 심리와 신체를 동시에 겁박하는 무공이었다. 혈사풍은 피로 물든 모래 폭풍을 만들어 상대를 포위하고 찢어발기는 무공이었고, 혈영진은 자신의 그림자에서 피의 칼날을 만들어 상대를 기습하는 기법이었으며, 사막결혼은 피와 모래로 상대의 혈맥을 봉쇄하여 무공을 차단하는 절기라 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붉은 지옥은 피와 모래를 이용해 주변 공간을 봉인하고 숨이 막히는 압박으로 상대를 굴복시키는 절애였으며, 마지막으로 혈인탄은 자신의 혈기를 압축해 폭발시키는 궁극의 일격이나 이것은 결국 동귀어진의 수법이었으니 그는 이후로 이 절기를 펼치면 결국 상대가 같이 죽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제 암종혈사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첫 절기로 혈사풍을 펼쳤다. 그의 손끝에서 피와 모래가 폭발적으로 뿜어져 나오며 거대한 폭풍을 형성했다. 유성문은 그 안에 갇힌 채 순간 본인의 적을 시야에서 잃어버렸다.
흐흐흐흐.
혈사의 괴악한 웃음.
너는 이 안에서 절대로 살아남을 수 없다. 혈사풍은 내가 처치한 수백 명의 피로 완성된 기술이니 말이다.
유성문은 혈사의 괴악한 웃음과 냉혹한 말에 조금도 위축되지 않은 채 여유를 이어나갔다. 그는 내공을 운기하며 손끝에서 강렬한 기운을 뻗어냈다.
무시, 무영, 총,
허허, 막힘없는 유성문의 막대한 기세가 그의 신형을 감싸고
응? 그깟 내 공으로 이걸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으냐?
허허. 점입가경. 그동안 강호의 명숙들은 이 암종혈사를 만났을 때 시종일관 이 피해 폭풍 중심에서 멀어지는 것이 최선이었으나 지금 성문의 행동은 상반되었는데 암종혈사가 이를 조롱했지만 유성문은 빠르게 움직이며 폭풍 속의 약점을 찾아냈다. 그의 발끝에서 펼쳐진 것은 암천의 자랑 유영복. 빠르게 위치를 바꿔가며 폭풍의 중심으로 접근했다.
파, 천, 장,
유성문은 강렬한 장력을 폭풍의 중심에서 내리꽂았다. 혈사풍이 찢어지며 순식간에 붉은빛 모래가 사방으로 흩어졌다.
아, 헉! 역시 특 23호답군. 하지만 나의 수는 이게 끝이 아니다. 오히려 지금부터 본격적인 시작이지. 흐흐흐흐.
여유로운 웃음. 하지만 암종혈사는 곧바로 혈영진을 사용했다. 그의 그림자가 살아 움직이며 날카로운 피의 칼날을 만들어 유성문을 둘러싸고 사정없이 공격을 퍼부었다. 칼날은 그림자에서 끝없이 나와 마치 유령처럼 그의 모든 방향에서 오직 유성문을 향해 몰려들었다. 이에 성문은 차분하게 기운을 모으며 손끝에서 빛을 뿜어냈다. 바로 암천의 호신강기였고
환, 광, 파.
오! 수많은 빗물이 그의 손에서 뻗어나온 빛이 그림자를 흐트렸다. 혈사의 그림자 칼날은 유성문의 환광파에 맞아 힘을 잃고 사라졌다. 그러나 암종혈사는 이미 사막결혼을 열한결로 준비하고 있었다. 그는 피와 모래를 결합시켜 유성문의 혈맥을 봉쇄하려 했다.
이놈! 이 무공은 내 혈맥을 멈추게 할 것이다.
유성문은 순식간에 몸이 얼어붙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하지만 그는 빠르게 내공을 폭발시키며 혈맥의 봉쇄를 풀어냈다.
천, 뇌격!
그의 손에서 천둥 같은 내공이 뿜어져 나오며 암종혈사를 정통으로 가격했다. 암종혈사는 크게 물러서며 여러 차례 뒷걸음을 쳤다. 그리고 그는 피를 뱉었다.
캬. 돼! 이런, 내 놈이 이런 힘을 가지고 있을 줄이야.
암종혈사는 크게 당황하며 바로 마지막으로 혈인탄을 꺼냈다. 자신의 모든 혈기를 압축한 이 기술은 일종의 폭탄과도 같았다. 그는 이를 손에 쥐고 유성문을 향해 던졌다.
이걸 막을 수 있다면 내 놈이 이긴 것이다.
유성문은 조금도 지체하지 않았으니 상대의 치명적인 공격 앞에 빠르게 반응하며 내공을 집중했다. 그는 자신의 모든 기운을 하나로 모아 강렬한 일격을 준비했으니 말이다.
파천, 격, 살!
유성문의 검에서 뿜어져 나온 기운이 혈인탄과 강력하게 충돌했다. 강 대 강. 두 사람의 강력한 출수가 격돌한 접촉점에서 강렬한 폭발이 일어나며 주변은 밝은 빛과 빼곡한 연기로 뒤덮였다. 암종혈사는 폭발의 충격으로 쓰러졌고 더 이상 일어나지 못했다. 역시 유성문의 단호한 공격 앞에 암종혈사는 단말마의 비명조차 남기지 못하고 혼이 삼도천을 떠나갔으니 성문은 이 삼절도의 혈로를 걷는 것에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다. 그는 암종혈사를 물리친 후 곧바로 두 번째 상대인 마동괴수와 마주했다. 어린아이 같은 외모를 가진 마동괴수는 그의 작고 왜소한 모습과 달리 내공과 속공 기술로 악명이 높았다. 이자 역시 암천의 3대 살수 중 하나였는데
특 23호 허허, 여기까지 나를 찾아오다니. 그렇다면 혈사는 이미 죽었겠군. 내가 혈사를 이긴 건 인정하마. 하지만 혈사를 유행이 죽였겠지만 내 섬수천라는 그렇게 쉽게 당하지 않을 것이다.
마동괴수는 평소 강호행을 나서며 언제나 5가지 절해를 사용했다. 그의 무공은 속도와 교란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 그의 절의 섬수천라는 손끝에서 번개 같은 속도로 내공을 뻗어 상대를 제압하는 무공이며, 무연공은 본인의 신형을 그림자처럼 숨겨 상대를 기습하는 고도의 살인 무술이었다. 또한 천라지락은 상대를 공중에서 묶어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일종의 포박술이었고, 역시 암천폭이라는 무공은 내공을 압축해 순식간에 폭발시켜 적을 압살하거나 교란하여 연한의 절기로 적을 참수하는 것이다. 그리고 섬종폭류는 암천의 최상 신법을 전개하여 상대를 속도로 압도하며 연속 공격을 퍼붓는 궁극의 일격술로 알면 될 것이다. 아무튼 마동괴수는 섬수천라를 사용해 손끝에서 번개 같은 기운을 뻗어 유성문을 사방으로 에워싸 공격했다. 유성문은 그의 속도를 간파하며 빠르게 몸을 회전시켜 그의 공격을 피하는 동시에 강력한 반격을 전개했다.
속도는 좋지만 그것만으론 날 이길 수 없다.
마동괴수는 본인의 일격을 너무나 가볍게 피해내는 것에 크게 당황하였으며 이에 최후의 절해인 섬종폭류를 꺼내 들어야만 했다. 이때 긴박한 박투를 이어나가며 그의 몸은 유령처럼 빠르게 움직이며 유성문을 압도하려 했다. 그러나 유성문은 그보다 더 빠르게 움직이며 자신의 궁극 절기를 뽑아내었으니
천공파 멸!
유성문의 손끝에서 뻗어나온 가열찬 기운이 마동괴수의 속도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그리고 그의 균형도 파괴했으니 급기야 마동괴수는 충격으로 쓰러져 버렸고 더 이상 움직이지 못했다. 허허. 이렇게 허무할 수가. 그는 어찌 되었든. 그는 이 시대의 최고 살수의 반열에 든 암천의 3대 최종병기와도 같은 인물이지 않은가. 아무튼 이 자도 모든 인생이 그렇듯 종국에는 사자무언인 것을.
암종혈사와 마동괴수를 물리친 유성문은 삼절도의 살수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이미 각인시켜버렸다. 삼절도의 모든 살수는 한 명의 절대종사를 맞이하였으니 사실 이곳은 고요했으나 이미 삼절도는 종국의 운명인 전멸 폭풍 속에 깊숙이 잠기고 있었다. 그는 이제 삼절도의 중심으로 향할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의 다음 종국의 목표는 흑영과 천수멸왕 정옥을 향하고 있었으며 유성문이 암천대전으로 향하는 길은 단순한 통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살수들의 마지막 저항이자 암천의 모든 것을 건 결전의 혈로 그 자체였다. 그의 앞에는 암천의 정예 살수들이 삼중, 사중의 방어를 구축하고 있었으며 그들은 각자 중원의 악명 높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암천의 절대 살수들이었다. 첫 번째로 나선 자는 흑린객이었다. 그는 검은 비늘을 연상케 하는 갑옷을 입고 있었으며 그의 손에는 길고 얇은 검이 들려 있었다. 그의 무공은 흑린강파라 불리는 강력한 검술이었다. 그는 허공에 검을 휘둘렀고 그 궤적에서 뻗어나온 검기는 마치 하늘을 덮는 비늘처럼 날카롭고 강렬하게 주변에 밝히고 있었다.
특 23호, 이곳을 지나려면 나를 먼저 넘어야 한다.
흑린객의 검기가 공간을 가로지르며 유성문을 향해 쏟아졌다. 검기는 단순히 날아오는 것이 아니라 궤적을 바꿔가며 유성문에게 치명적으로 포위하려 했다. 그의 검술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유연하고 교묘했다. 하지만 유성문은 그의 공격에 전혀 당황하지 않았다. 그는 내공을 운기하며 한 손으로 자신의 신체를 감싸는 빛의 막을 형성했다. 오! 강호에서는 이러한 호신강기를 보려면 그 무인이 최소 출신이 파지경의 무신이지 않은가.
흠.
흑린객은 성문을 노려보며 낮은 탄성이 자신도 모르게 흘러나왔다.
너의 검이 유연하다면 내 방어는 그것을 초월할 것이다.
그는 호신광류를 펼치며 검기를 막아냈다. 흑린객의 검기와 성문의 내공이 충돌하며 강력한 폭발음이 울렸고 흑린객은 공격을 멈추지 않고 계속 검을 휘둘렀다. 그의 속도는 점점 빨라졌고 검의 흐름은 점점 더 복잡해졌다.
이 정도의 무력과 속도로는 나를 막을 수 없다.
유성문은 내공을 더욱 강하게 운기하며 적절한 반격을 준비했다. 그의 손끝에서 강렬한 금빛 기세가 뿜어져 나왔다.
파천, 폭, 류, 창!
그의 손끝에서 터져나온 내공이 흑린객의 검기를 찢어발기며 그의 몸을 강렬하게 강타했다. 흑린객은 크게 뒷걸음치며 물러나 무릎을 꿇어버렸고 그의 손에서 검이 꺾이며 힘없이 떨어졌다. 그는 쓰러지기 전 마지막으로 말했다.
이제야 이해가 되는군. 내가 왜 특 23호로 불리는지.
흑린객을 쓰러뜨린 후 유성문은 곧바로 다음 결계를 향해 보법을 밟으며 걸음을 놀렸다. 그곳에는 두 명의 살수, 녹풍기와 적도수가 기다리고 있었다. 이들은 각각 녹풍진과 적도파천이라는 연한 절기를 사용해 유성문을 과도하게 겁박했다. 녹풍진은 주변 공간을 독이 섞인 바람으로 채워 목표를 마비시키는 절기였고, 적도파천은 강렬한 화염을 동반한 칼날을 뿜어내며 적을 분쇄하는 기술이었다. 두 사람의 연계는 완벽에 가까웠고 그들의 절기는 유성문을 포위하고 겁박하는 것에 조금도 부족함 없게 보였으며
넌 이곳에서 반드시 죽는다. 특 23호. 흐흐흐흐흐흐흐흐. 감히 살수천인 우리 암천을 배신하다니.
그들의 공격이 유성문을 향해 급속하게 몰려들었지만 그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내공을 더욱 깊게 운기하며 한 손으로 바람을 갈랐다.
철레, 천, 강, 파!
그의 손끝에서 뿜어져 나온 천둥 같은 내공이 녹풍진을 강력한 기세로 찢어내며 도끼를 모두 흩어버렸다. 그는 곧바로 살수들의 보법을 환상적으로 밟아내며 적도수의 화염 칼날을 향해 내공을 뿜어냈고 화염은 순식간에 꺼져버렸다.
내겐 너희의 절애가 통하지 않는다. 나는 너희에게 사신이기 때문에.
그는 빠르게 움직이며 두 사람의 허점을 파고들었다. 그의 손끝에서 뻗어나온 기운이 두 사람을 정통으로 가격했고 그들은 더 이상 움직이지 못했다.
유성문의 무공은 단순히 힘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의 절기는 상대의 흐름을 완벽히 읽어내고 그 허점을 이용해 치명적인 일격을 가하는 정점의 무공이었다. 그의 내공은 단순히 공격적인 기세가 아니라 상대의 기운을 흡수하고 반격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었으니 호. 유성문조차 기억을 잃어 알 수 없는 바로 차기미기의 곤륜파 금곡의 현공이란 말인가. 이제 성문의 신형에서 튀어나온 술수는 그의 무공 중 하나인 환관격으로 손끝에서 뻗어나온 빛이 상대를 혼란에 빠뜨리는 무공절기였다. 이 절기는 상대의 시야를 흐리게 만들어 그들이 본인의 움직임을 예측하지 못하게 했다. 그는 이 기술을 사용해 살수들의 모든 공격을 무력하게 만들었다. 또한 그의 무공 중 하나인 유영화는 그의 움직임을 그림자처럼 만들어 상대가 그의 위치를 알 수 없게 했다. 그의 움직임은 마치 춤을 추는 듯 유려했지만 그 안에는 치명적인 살기가 숨겨져 있었다.
너희의 기술이 아무리 강해도 나의 무공은 절대로 막을 수는 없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흔들리지 않는 결의가 담겨 있었고 또한 그는 하늘의 신장과도 같은 당당하게 지면에 내려섰고 그의 신형은 강력한 금빛을 내며 주변을 물들이고 있었으며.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더 많은 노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